고향에 계신 부모 형제 동포여, 더 살고 싶은 것이 인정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택해야 할 오직 한 번의 가장 좋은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나만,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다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나와 내 가족의 미래보다 조국을 선택했습니다. 100년을 살기보다 조국의 영광을 지키는 기회를 택했습니다. 안녕히, 안녕히들 계십시오. 윤봉길 의사의 유언. 1932년 12월 19일 오늘은 윤봉길 의사께서 그해 4월 29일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민족 침략의 원흉들인 일본 장성들과 관료들에게 도시락 폭탄을 던져 척살한 후 체포되어 옥고를 치르시다 총살형으로 순국하신 날입니다. 1908년 6월 21일생, 24년 6개월의 짧은 생을 조국의 독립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신 의인의 거룩한 죽음 앞에 삼가 머리 숙여 추모와 존경의 예를 갖춥니다. 처형당하신 후 일본 가나자와시에 아무렇게나 암장된 의사의 시신은 해방 후 1946년 3월 6일 찾아내 화장을 한 후 그해 5월 5일 귀국하여 효창공원에 안장되었습니다. 의사의 거룩하고 숭고한 뜻을 받들고 길이 전하고자 세워진 매헌 윤봉길 기념관은 서울 양재에, 생가와 사당과 기념관은 충의사로 이름 붙여져 충남 예산에 있습니다.
중국의 100만 군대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한국의 한 의사가 가능히 하니 장하다. 오호라, 부끄럽구나. 중국인 10억이 못한 일을 한국인 한 명이 이루었구나. 100년도 못 사는 인생, 죽어서 천년의 이름을 떨치리라. 장개석 총통. 오늘 한국의 탄생화는 이런 윤봉길의사의 의거와 거룩한 죽음이 세세대대 자손 만대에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주목으로 정했습니다. 오늘의 시는 여심 홍찬선 시인의 나비의 꿈을 낭송하겠습니다. 근현대사를 살아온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하나의 꿈이 있습니다. 일제강점의 치욕을 넘어서고 동족 상잔의 아픔을 치유하고 나아가 민족의 번영과 통일에 대한 꿈. 시에서 나비는 날개를 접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 날개를 접지 못합니다. 나비가 된 윤봉길의사의 마음으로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나비의 꿈, 여심 홍찬선. 시인은 나비가 되었다. 사람이 사람으로, 시인이 시인으로 숨쉬는 것조차 금지당했던 일제강점기를 살아내려고 나비가 되어 꿈을 꾸었다. 총칼로 상처투성이가 된 배달의 몸과 마음을 살포시 보듬어주는 날개 찢어진 노랑 나비의 꿈.
꿈조차 쉽지 않았다. 그놈들의 보이는 탄압을 이겨내고 감각과 주지에 물들어 철학과 시를 놓쳐버리는 자들의 곡해를 온 마음으로 홀로 견디며 나비는 늙은 무녀처럼 한숨 지었다. 빛은 되찾았으나 잘린 허리에 가슴 앓이하다 동족산잔 보지 않으려 40살 짧은 꿈을 나비처럼 접었다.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주목의 날, 매헌 윤봉길의사의 정의로운 의거와 거룩한 죽음을 추모하며 오늘도 꽃처럼 시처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